여러분, 과자 봉지 하나 때문에 8만 원 과태료를 내야 한다면 믿기시겠습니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얼마 전 70대 어르신 한 분이 과자를 드시고 봉지를 습관대로 종량제 봉투에 넣으셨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구청에서 과태료 고지서가 날아왔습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8만 원이라는 큰 돈으로 이어진 겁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10월부터는 분리수거 단속이 훨씬 강화되어 잘못 버린 쓰레기 하나가 10만 원, 심지어 100만 원까지 벌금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아파트 분리수거장은 CCTV가 항상 지켜보고 있고 단독주택 지역도 구청에서 봉투를 무작위로 뜯어 내용물을 확인합니다. 영수증 하나, 명함 한 장만 나와도 바로 추적되어 과태료로 이어집니다. 문제는 이런 규정 변화를 대부분 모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평생 똑같이 버려왔는데 갑자기 잘못됐다고 하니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과태료 고지서를 받고 나서야 알게 되면 이미 늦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는 정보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억울한 과태료를 내지 않도록 달라진 규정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앞으로 과태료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도 나도 혹시 잘못 버리고 있던 건 아닐까? 걱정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이 헷갈렸던 분리수거 경험을 남겨주세요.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탁 하나 드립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정보를 알아야 억울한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또 저희는 노후정보 공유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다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생활 꿀팁과 제도 정보를 매일 전달해 드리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꼭 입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실제 사례와 함께 어떤 실수들이 과태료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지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 바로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겉보기에는 단순해 보이지만 기준을 잘못 이해해 과태료를 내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환경부 조사에 따르면 음식물 쓰레기의 30% 이상이 잘못 배출되고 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치킨뼈입니다. 69세 어르신 이은희 님도 치킨을 드신 후 뼈를 종량제 봉투에 버리셨다가 며칠 뒤 8만 원 과태료를 받으셨습니다. 본인은 뼈는 당연히 일반 쓰레기라고 생각했지만 뼈에 살점이 조금이라도 붙어 있으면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실 때는 반드시 물기를 완전히 빼고 전용 봉투에 담으셔야 합니다. 물이 남아 있으면 악취가 발생하고 처리 비용이 늘어나 단속 대상이 되기 쉽습니다. 또한 씨앗류, 마늘, 양파 껍질, 지나치게 짠 음식은 동물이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분류해야 합니다. 복숭아 씨, 체리 씨, 망고 씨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음식물 봉투에 씨앗이나 껍질을 버린 적 있으신가요? 이런 작은 실수가 불필요한 과태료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파트 단지라면 음식물 전용 수거통이 마련되어 있으니 그곳에 버리시면 되고, 단독주택은 동사무소에서 지정한 요일과 장소를 확인하셔야 안전합니다. 생활 속에서 조금만 신경 쓰면 과태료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꼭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비닐류입니다. 라면 봉지, 과자 봉지, 빵 포장지, 택배 비닐을 무심코 종량제 봉투에 넣는 경우가 많지만 이제는 모두 과태료 대상이 됩니다. 서울시 자료에 따르면 비닐류를 잘못 배출해 과태료를 내는 사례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름이나 양념이 묻은 비닐을 그대로 버리는 경우가 가장 흔합니다. 74세 어르신 정영자 님도 라면을 드신 후 기름 묻은 봉지를 종량제 봉투에 넣으셨다가 10만 원 과태료를 받으셨습니다. 몰랐다고 해도 단속에서는 예외가 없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기름이나 양념이 묻었다면 물로 한번 헹군 뒤 잘 말려서 아파트 분리수거장에 비닐류 전용함에 넣으셔야 합니다. 조금 번거롭더라도 10만 원을 아끼는 일이라 생각하시면 충분히 할 만합니다. 단 안쪽이 은박지로 된 복합재질 포장지는 재활용이 불가능합니다.
과자 봉지 안쪽이 은색인 제품이 대표적인 예로 이런 경우는 반드시 일반 쓰레기로 버리셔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습관처럼 라면 봉지나 과자 봉지를 일반 쓰레기로 버리신 적은 없으신가요? 이제부터는 반드시 비닐류 전용 수거함에 따로 분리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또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플라스틱 용기 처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플라스틱 용기입니다. 세제통, 샴푸통, 배달 음식 용기 등은 모두 재활용 품목이지만 세척 상태에 따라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한국환경공단 조사에 따르면 오염된 플라스틱 용기의 40% 이상이 재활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즉, 음식물이 남아있으면 전체 재활용 과정이 무의미해지는 것입니다. 68세 어르신 김상호님은 배달 음식을 드신 뒤 용기를 씻지 않고 그대로 분리수거함에 넣으셨다가 재활용 불가 판정을 받았고 결국 과태료까지 내야 했습니다. 따라서 플라스틱 용기를 버리실 때는 반드시 깨끗하게 세척해야 합니다. 특히 배달 용기는 기름기가 많으므로 세제를 사용해 꼼꼼히 씻어 주셔야 합니다. 라벨도 떼어내고 뚜껑은 본체와 따로 분리해야 합니다. 조금 번거롭더라도 이 과정을 지켜야만 제대로 재활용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배달 용기를 그냥 버리신 적은 없으신가요? 작은 부주의가 불필요한 과태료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네 번째로 확인해야 할 것은 캔류와 부탄가스입니다. 음료 캔, 통조림 캔은 물론이고 부탄가스통도 모두 재활용 대상이지만 잘못 버리면 큰 사고와 과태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안전처 발표에 따르면 부탄가스 관련 사고의 60%가 내용물을 완전히 제거하지 않아 발생한다고 합니다. 70세 어르신 최은성 님도 가스가 남은 상태로 버리셨다가 쓰레기차 안에서 폭발 직전 상황을 겪으셨습니다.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간단합니다. 음료 캔과 통조림 캔은 내용물을 완전히 비우고 깨끗하게 씻은 뒤 캔류 전용 수거함에 넣어야 합니다. 부탄가스통은 반드시 가스를 모두 제거한 후 송곳 등으로 구멍을 내어 안전하게 배출해야 합니다. 부탄가스를 종량제 봉투에 그대로 넣으면 과태료는 물론이고 폭발 위험까지 따릅니다.
혹시 여러분도 가스통을 무심코 버린 적은 없으신가요? 오늘부터는 반드시 안전한 절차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섯 번째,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사업장 쓰레기 처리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사업장 쓰레기입니다. 이 부분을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 불필요하게 과태료를 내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가정용 종량제 봉투는 철저히 가정에서 발생한 쓰레기만 처리할 수 있습니다. 회사, 가게, 사무실에서 나온 쓰레기를 여기에 섞어버리면 단속 대상이 됩니다. 지자체 단속 자료에 따르면 사업장 쓰레기를 무단 배출해 최대 100만 원까지 과태료를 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금액이 상당히 크지요. 67세 어르신 오세진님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작은 사무실을 운영하시던 오세진님은 영수증, 서류 같은 사무실 쓰레기를 집에 가져와 종량제 봉투에 함께 버리셨습니다. 그런데 구청에서 봉투를 무작위로 점검하는 과정에서 회사 영수증이 발견됐고 결국 50만 원 과태료를 내야 했습니다. 이처럼 단속은 CCTV뿐 아니라 봉투를 직접 뜯어 확인하는 방식으로도 이루어집니다. 영수증 한 장, 명함 하나만 나와도 사업장 쓰레기로 판정될 수 있습니다. 사업장 쓰레기는 반드시 전용 봉투를 구입하거나 전문 업체를 통해 처리해야 합니다. 조금 비용이 들더라도 과태료를 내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회사나 가게에서 나온 쓰레기를 집에 가져와 버리신 적은 없으신가요? 앞으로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사업장 쓰레기를 섞어 버리려다 개인정보가 담긴 문서까지 함께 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는 더 큰 문제가 됩니다. 개인정보 유출은 별도의 과태료와 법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택배 송장, 병원 영수증, 카드 명세서 같은 서류는 반드시 잘라내거나 파쇄 후 버리셔야 합니다. 아파트 분리수거장에서 서류가 발견되면 바로 추적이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많이 발생하는 실수는 쓰레기 봉투 규격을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검은 비닐봉지나 박스에 담아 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이는 모두 불법입니다.
종량제 봉투를 사용하지 않으면 단속 대상이 됩니다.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공식 종량제 봉투를 쉽게 구매할 수 있으니 반드시 정해진 봉투를 사용하세요. 아깝다고 다른 봉투를 쓰다가는 10만 원, 20만 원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 배출 시간과 장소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아파트에 거주하신다면 관리사무소에서 정한 요일과 시간을 확인하시고 단독주택에 거주하신다면 동사무소 공지를 참고하셔야 합니다. 새벽이나 밤늦게 몰래 버리면 CCTV에 모두 기록됩니다. 봉투 용량을 초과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터질 정도로 꽉 채우거나 테이프로 붙여서 내는 경우가 있는데 이 또한 단속 대상입니다. 봉투는 80% 정도만 채우고 여분은 새 봉투를 쓰는 것이 원칙입니다. 봉투가 터져 쓰레기가 흩어지면 청소 비용까지 청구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봉투가 터질 정도로 채워버린 적은 없으신가요? 앞으로는 여유 있게 담아 과태료와 불편을 모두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는 CCTV 단속이 강화되면서 봉투를 무작위로 뜯어 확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업장 쓰레기나 개인정보가 담긴 서류가 발견되면 바로 과태료 부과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버리기 전에는 내용물을 꼭 확인하시고 개인정보가 담긴 서류는 반드시 파쇄 후 버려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사업장 쓰레기는 절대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는 안 됩니다. 전용 봉투나 전문 업체를 이용하시고 종량제 봉투 규격 배출 시간 용량을 철저히 지키셔야 합니다. 이것만 잘 지켜도 억울한 과태료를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 생활 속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실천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규칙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생활 습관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집안의 분리수거 공간을 따로 마련해 두세요. 종량제, 음식물, 비닐류, 플라스틱, 캔류, 종이류를 각각 나누어 두면 버릴 때 헷갈리지 않고 과태료 위험도 크게 줄어듭니다. 둘째, 버리기 전에는 반드시 내용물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특히 개인정보가 적힌 영수증, 택배 송장, 병원 서류는 반드시 잘라내거나 파쇄 후 버리셔야 합니다. 요즘은 CCTV 단속뿐 아니라 봉투를 직접 뜯어 확인하기 때문에 종이 한 장 때문에 과태료와 개인정보 유출 피해까지 볼 수 있습니다.
셋째, 배출 요일과 시간을 지켜야 합니다. 아파트 거주자는 관리사무소 공지사항을, 단독주택 거주자는 동사무소 게시판이나 구청 홈페이지를 확인하세요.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 맞춰 버려야 안전합니다. 넷째, 봉투를 채울 때는 80% 정도까지만 담으시고 터질 만큼 넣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넘치면 새 봉투를 사용해야 합니다. 억지로 채우다가는 봉투가 터져 쓰레기가 흩어지고 청소 비용까지 청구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생활 속에서 작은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저녁 식사 후 가족이 함께 분리수거를 점검하는 시간을 정하면 효과적입니다. 손자, 손녀와 함께하면 환경 교육도 되고 가족 간 대화 시간도 늘어납니다. 또 냉장고 옆이나 잘 보이는 곳에 분리배출 기준표를 붙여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헷갈릴 때마다 확인할 수 있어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환경부나 구청 홈페이지에서 기준표를 쉽게 내려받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핵심은 조금 더 꼼꼼하게, 조금 더 습관적으로입니다. 몇 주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 억울한 과태료를 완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올바른 분리배출은 환경을 지키는 길이고 손자 손녀 세대에 더 나은 미래를 물려주는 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또한 노후정보 공유 카톡방에서 더 많은 생활 꿀팁과 제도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꼭 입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과태료를 막고 환경을 살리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